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스페인 국가대표 미드필더인 솔레르는 이강인보다 네 살 위로 지난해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골을 터뜨렸던 실력파인데요. 이강인과는 과거 발렌시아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사이입니다. 솔레르는 발렌시아 유스 출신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지난해까지 발렌시아에서 뛰다가 피에스지로 이적했습니다. 이강인이 이천십일 년 발렌시아 유스에 합류할 때부터 함께해 이천이십일 년 마요르카로 이적할 때까지 사실상 청소년기 십 년을 함께 보낸 진한 인연이며 절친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포지션상 둘이 경쟁자이거나 같이 뛸 가능성이 높고 국뽕 제외하고 현지 평가도 솔레르보다는 이강인이 앞선다고 보고 있습니다. 발렌시아 시절 때에는 솔레르가 십 번을 요구하였으나 이강인에게 부여한다고 거절한 일화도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피에스지에서 재회한 둘은 밝은 표정으로 함께 훈련장에 입장하고 스트레칭을 나란히 하며 계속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훈련 이후 그라운드를 빠져나갈 때도 함께 했습니다. 최근 전 국가대표 김신욱 선수도 이강인 선수와 함께 대표팀 생활할 때 강인이가 성격이 밝고 잘 다가가고 겸손해서 무조건 적응 잘하고 대성할 것 같다고 했는데요. 거기에다가 어린 시절 절친까지 있으니 정말 적응하는 데에는 큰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카를로스 솔레르는 아센시오와 같이 스페인 국가대표인데요. 주발이 오른발이라 왼쪽 윙어와 공격형 미드필더에 배치되는 편입니다. 왼쪽 윙어와 공격형 미드필더로 활약하면서 강력한 오른발 킥으로 중거리 슛을 성공시키기도 합니다. 팀의 코너킥, 프리킥, 페널티킥까지 독점할 정도로 정확하고 강한 오른발 킥을 자랑합니다. 탁월한 공격력에 비해 수비력이 약간 떨어지고 멘탈이 흔들릴 경우 어이없는 실수를 저지르곤 하여 단점으로 지적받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발렌시아 시절 솔레르가 가장 친한 친구다라고 말했는데 최근 피에스지 공개훈련 도중 두 선수가 함께 스트레칭을 하며 정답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강인이 올 시즌 새 팀에서 굳은 다짐을 보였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에서 한국을 대표해 뛰겠다는 마음인데요. 파리 생제르맹은 십 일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강인 인터뷰를 공개했습니다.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 역사상 첫 번째 한국이라는 게 영광이다. 한국을 대표해서 파리 생제르맹을 대표해서 뛰는 것이다. 경기장에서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하며 현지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수많은 월드스타들이 입단 인터뷰를 했으나 단 한 명도 자신의 나라를 대표하겠다고 발언한 스타는 없었습니다. 오직 대한민국의 스타 이강인 선수만이 이런 포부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외국 선수들의 경우 이미 축구 선진국인 유럽 선수들이 많기도 하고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하다 보니 이러한 발언을 하지 않을 수 있겠는데요. 그래도 대한민국을 대표하겠다는 어린 이강인 선수의 마음가짐과 발언이 국내는 물론 현지에서도 감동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현지 팬들도 이강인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높은 상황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이강인과의 오 년 계약 소식을 공식 발표한 이후로 파리 시내 피에스지 공식 스토어에서는 이강인 유니폼 품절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에스지는 이강인의 영입을 발표한 다음 날인 구일부터 파리 시내 스토어 두 곳에서 이강인의 이름과 등번호 십구가 새겨진 유니폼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도 되지 않아 품절되었습니다. 박문성 축구 해설위원도 피에스지 오피셜 스토어를 찾았는데요. 박문성 위원은 딸순의 라이브 채널을 통해 피에스지 홈 유니폼은 구매할 수 있는데 이강인 선수 이름을 적을 수 없다. 어제 오피셜 발표됐는데 이강인 선수 등번호 십구 번과 이름을 적을 수 없다. 다 팔렸다고 한다고 현장을 설명했습니다. 이어 파리에서 한국분들뿐 아니라 현지 팬들도 이강인 유니폼을 구입했다. 이강인을 향한 파리 현지인들의 기대가 상당히 크다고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십일일 본격적인 이강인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구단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이강인 유니폼 판매를 개시했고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강인을 환영한다는 글과 함께 구단 커뮤니티에 가입해 응모할 경우 추첨을 통해 이강인의 친필 사인이 적힌 유니폼을 증정한다고 올렸습니다. 또한 K-풋볼 마케팅의 위력을 실감한 피에스지는 이강인 유니폼을 비롯해 관련 굿즈를 열심히 제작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반면 이강인의 주가가 치솟을수록 스페인의 발렌시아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발렌시아 지역지를 비롯한 스페인 언론들은 발렌시아가 이강인과 계약을 해지한 것은 구단 역사상 최악의 결정 중 하나라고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한편 피에스지는 오는 이십오일 일본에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뛰는 알나스르, 세레소 오사카, 인터 밀란과 경기를 하고 한국 부산으로 입국해오는 팔월 삼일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K리그 일 전북 현대와 친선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피에스지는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이 년 연속 일본을 방문합니다. 아시아 마케팅의 진심인 상황인데요. 현지 언론에서는 이 와중에 일본의 대스타 쿠보를 영입하지 않고 이강인을 영입한 것에 마케팅이 아닌 실력이 가장 우선시 되었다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시아 시장에서 가장 큰 상품성과 구매력을 지니고 있는 일본이기 때문에 마케팅을 생각한다면 무조건 쿠보를 영입했어야 했는데요. 이강인을 영입한 데에는 결정적 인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피에스지 단장 캄포스입니다. P 단장 캄포스는 유망주 스카우팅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가 점찍은 선수들은 모두 월클이 되기 때문에 그가 찍기만 하면 일단 몸값이 기하급수적으로 오르고 성공이 보장된다고 할 만큼 큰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캄포스 단장은 선수 은퇴 후 레알 마드리드에서 스카우트로 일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모나코에 왔고 이천십육 년까지 일했는데요. 선수 영입을 담당했는데 라다멜 팔카오, 주앙 무티뉴, 하메스 로드리게스 등 즉시 전력감부터 베르나르두 실바, 토마스 르마, 안토니 마르시알, 킬리안 음바페, 파비뉴 등을 영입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모나코 핵심이 됐고 이천십 년대 중반 모나코 중흥기 멤버로 활약했습니다. 모나코는 이때 리그앙을 넘어 유씨엘에서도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열거한 선수들 모두 월클이 되었거나 월클급의 수준급 선수들이 되었습니다. 이런 여러 대박 상품을 배출해 명성을 높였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피에스지 단장으로 활약 중인 상황입니다. 한편 스페인에서는 발렌시아에 대한 들끓는 비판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스페인 언론 엘데스마르케는 이강인 영입을 위해 피에스지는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십삼억 원을 지불했다. 발렌시아는 겨우 삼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십칠만 유로 약 십일억 원을 받는다라며 연대기여금 형식으로 발렌시아에서 떨어지는 수입이 매우 적은 수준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제축구연맹은 구정에 따르면 선수 영입 구단은 해당 선수가 만 십이에서 이십삼 세 때 소속됐던 출신 학교와 팀의 연대기여금을 지급해야 하는데요. 발렌시아도 이강인의 피에스지행으로 얻는 게 있긴 하지만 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강인을 키운 것을 고려하면 너무 적은 금액이기 때문에 많은 팬들과 스페인 축구인들이 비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년간 애지중지 키워놓고 막판에 신뢰하지 못하고 자유계약으로 마요르카에 넘기고 지금은 세계 최고 클럽 중 하나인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했기 때문입니다. 불과 몇 년 만에 말이죠. 한편 현지 팬들도 이강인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높은데요. 피에스지는 지난 구일 우리 구단은 이강인과의 이천이십팔 년까지 오 년 계약을 발표하게 되어 기쁘다. 이십이 세의 공격형 미드필더는 파리 생제르맹이 영입한 최초의 대한민국 선수가 됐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흘 뒤인 십이일 피에스지는 이강인이 포함된 첫 훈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현지 언론에서는 이강인을 주전 미드필더로 분류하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십이일 파리 생제르맹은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선수들이 월요일 체력 테스트에 이어 루이스 엔리케 감독 지휘 아래 첫 그룹 훈련 세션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는 이강인의 행보를 집중 조명했는데요. 이강인의 첫 행보와 피에스지 훈련장에서 받은 첫 단체 훈련 돌아보기라는 이름으로 훈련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스페인어에 능통한 이강인은 스페인 출신의 후안 베르나트, 마르코 아센시오 등과 어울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강인에 대한 기대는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이강인은 여러 매체로부터 다음 시즌 피에스지의 주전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영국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피에스지는 유럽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할 만큼 충분히 좋은 팀일까? 라며 피에스지의 다음 시즌 예상 베스트 십일을 선정했습니다.
이강인은 사삼삼 포메이션의 미드필더로 꼽혔습니다. 이미 여러 매체들이 이강인을 주전 미드필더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우가르테, 마르코 베라티와 함께 중원을 이룰 것이라 전망됐습니다. 스리톱은 음바페, 네이마르, 아센시오가 이룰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국내 축구 전문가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스페인 출신 감독으로 당연히 기본적으로 볼을 잘 다루는 것을 좋아하나 무엇보다도 많이 뛰고 압박하고 수비 가담도 잘하는 선수를 선호한다. 이름값이 아닌 자신이 요구하는 플레이를 한 선수들을 스페인 대표팀에도 불렀었다. 이강인이 미드필더에서 가장 많이 뛰고 압박하며 수비 가담을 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아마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중용할 것이고 팬들의 사랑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팬들은 팀을 사랑하고 열심히 많이 뛰는 미드필더를 찾아왔다. 이제 이강인이 온 것이다. 라고 발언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한편 이강인이 마요르카를 떠나며 올린 에스엔에스가 마요르카 팬 및 구단 관계자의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따뜻한 작별 인사를 건네며 떠난 이강인을 아쉬워하며 감동하고 있다는 후문인데요. 우리 슛돌이 이강인 선수 건강하게 이번 시즌 준비하면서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